안녕하세요. 인형 같은 차 팔고 사는 바비카입니다. 오늘 차량은 영국 수제 스포츠카 애스턴마틴의 DB11 5.2 V12 쿠페 AMR 차량입니다. 애스턴마틴은 영화 007 시리즈의 본드카로 출연하며 전 세계 남성들의 심장을 훔쳐가 드림 카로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여전히 모터스포츠의 명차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본드카의 name이 DB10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11이라는 넘버링을 받게 됐다는 말도 있습니다. 특히 오늘 소개해드릴 AMR은 DB11 라인업 중 가장 강력한 모델로 강화된 출력과 배기 사운드, 그리고 향상된 주행 성능이 특징으로 신설된 애스턴마틴의 고성능 서브 브랜드로 각각의 라인업 중 가장 강력한 모델에만 이 배지가 부여됩니다. 이 아이는 제가 매입한 건 아니고요. 저희 구독자님들께 이런 고성능 중고 차량도 판매 매입이 가능하다는 점을 알려드리려고 데리고 와봤습니다. 이 차량 21년식 2만 킬로 뛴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powertrain은 5.2리터 V12 twin 터보 엔진을 탑재해 최고 출력 630마력입니다. 기존 모델 대비 30마력이나 증가해서 D11과는 비교 자체가 불가한 고출력 차량입니다. 자동 변속기의 전용 튜닝이 이루어지면서 제로백 3.7초에 불과하고요. 최고 속도는 334km로 애스턴마틴에 현재 판매되는 모델 중 가장 빠릅니다. 신차가액은 3억 5천 이상으로 신차가액 70% 정도 넘게 감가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애스턴마틴 DB11 AMR을 1억 초반대에 구매 가능하시다는 게 중고차의 큰 매력이죠. 색상은 헐크가 연상되는 그린펄 옵션 컬러이고요. 전 차주분께서 경쟁 모델인 911 터보 S랑 AMG GTR도 같이 보유하실 만큼 차량에 애정이 넘치시는 분이셔서 외장 컬러 옵션 가격만 1,557만 원 추가 옵션으로 출고하셨다고 합니다. 타이어 4장 모두 290만 원어치 교체와 앞라이닝 교체 100만 원어치 하셨습니다. 본닛도 보시면 PPF 전체 되어 있고요. 보험 이력 0원인 중고 애스턴마틴을 보고 계십니다. 도어 또한 애스턴마틴의 상징 백조의 날개처럼 대각선 모양의 swan 도어입니다. 애스턴마틴의 은은한 감성이죠. 실내는 산뜻한 그린 컬러와 매치가 잘 되는 톤 다운 베이지 시트입니다. 시트 가죽과 스티어링 휠 가죽 또한 상당히 부드러운 촉감에 착착 감겨서 놀랬습니다. 슈트빨 죽이는 차, 동급 매물 대비 시세보다 훨씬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십니다. 바비카는 현재 제가 상담 안내부터 판매와 매입, 사후 처리를 직접 하고 있습니다. 전국에 있는 모든 매물은 공유가 가능하여 판매 가능하고요. 고객님이 계시는 전국 어디든 직접 방문하여 실검수 아니 안전하게 거래 가능하십니다.
바비카로 문의 주세요. 브리티시 럭셔리의 표본, 요 아이의 차량 금액은 1억 4천만 원입니다. 허위 매물 아니고요. 미끼 매물은 더더욱 아니고요. 실매물 직접 바비카 언니가 매입하고 판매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 더 인형 같은 차량으로 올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띠링띠링.